웃음과 감동으로 채워진 미스터트롯 쓰리 비긴즈가 첫 방송이 됐습니다. 일 회 방송은 시청자들의 높은 관심을 보이면서 전국 기준 팔 점 삼 퍼센트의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면서 지상파 종편 케이블 포함 동시간대 전 채널 일 위, 일 일 종편 및 케이블 일 위, 전 채널 목요 예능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탑텐 멤버들의 혹독한 예능 신고식이 치러진 엠티 현장이 공개돼 팬들을 웃음 짓게 했지만 멤버들의 아픈 사연도 공개가 되면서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유난히 아픈 사연이 있는 멤버들이 많은데 손비나 최재명은 경연 과정에서 어린 시절 부모님이 이혼해서 외로웠던 사연이 공개가 됐고, 박지후도 경연에서 중학교 때부터 혼자 살아온 아픈 어린 시절이 공개가 됐었는데 진을 차지한 김용빈이 우승을 차지한 결승전 현장에 단 한 사람의 가족도 오지 않고 외로이 서 있는 모습은 팬들은 물론이지만 시청자들에게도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이었습니다. 부모님 이혼으로 할머니와 고모가 키워왔다는 사연과 함께 우승을 차지한 이후 대기실에서 대구에 계신 고모와 기쁨에 통화하는 과정에 고모님의 울먹이는 목소리도 뭉클했습니다. 공황장애와 우울증으로 칠 년간이나 무대를 떠날 수밖에 없었던 김용빈은 할머니의 마지막 소원대로 돌아가신 후 삼 개월 후에 진행된 미스터트롯 쓰리에 참가하게 된 사연과 함께 결승전 바로 다음날 곧바로 할머니 산소에 가서 할머니에 대한 감사함과 그리움을 표하는 모습은 가슴 뭉클하게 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우승 상금 삼억을 그동안 자신을 뒷바라지 해준 고모에게 쓸 것이라고 했는데 지금까지 외롭고 힘들었던 시절 본인을 지켜줬던 할머니와 고모에 대한 김용빈의 진심 어린 고마움이 느껴지면서 뭉클한 장면이었습니다. 이제는 미스터트롯 쓰리 우승자로 향후 행보가 팬들의 사랑과 응원만으로도 외롭지 않을 길이 될 것이고 탑세븐 동료들도 생기고 향후에 함께 다양한 방송활동을 진행하면서 외롭지 않은 길을 걸어가기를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